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나우 채널의 주하나 기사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올해도 어느덧 절반 이상이 흘러갔네요. 무더운 날씨가 빨리 지나가고 날씨가 조금 더 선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코인너들에게도 항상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해당 화면은 노블레스 코인의 사이트의 업데이트와 관련된 공지사항입니다. 새로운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며 7월 20일까지 사이트의 이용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1차 업데이트와 2차 업데이트로 나뉘어져서 9월까지 진행될 예정으로 파악되네요. 이제 8월도 되었기에 해당 홈페이지에 방문해 보았는데요. 해당 화면은 8월 1일에 접속해본 공식 홈페이지 화면입니다. 공지 내용에 의하면 7월 20일까지가 1차 업데이트라고 하였는데 8월 6일부터 14일까지 1차 업데이트가 진행된다라는 안내 문구만 나와 있네요. 오늘은 8월 1일인데 사실상 접속이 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과연 어떠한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공식 트위터를 통하면 노블레스 코인과 관련된 새로운 기사들이 몇 가지 확인되고 있긴 하지만 엘뱅크 상장 이후 엄청난 하락과 홀더들의 상실감을 고려한다면 매우 실망스러운 운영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해당 코인에 투자하지 않았지만 상장 직전까지 수차례의 마케팅 전화를 받았으며 구매 권유도 수차례 받았습니다. 해당 코인에 상당한 금액을 투자하신 분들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의 입장이라면 홈페이지조차 접속되지 않는 상황은 매우 좌절스러울 것 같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의하면 노블레스 하우스 코인의 상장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MEXC거래소 상장이라고 합니다. 한국어 패치도 잘 되어 있으며 매우 많은 한국인 매니저가 존재하는 거래소라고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의 성공적인 상장과 노블레스 재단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홀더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운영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손해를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빠른 시일 내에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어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에어드랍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주하나 기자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성투하세요.